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네. 어, 네. 어, 우리 이 과거 우리 뭐 고모 고모부님께서 사시던 시대와는 지금 현대사회 또 도시화 이런 복잡한 현대사회가 되면서 굉장히 사람들에게 많이 판매되고 있는 게 바로 이 정신 관련된 약입니다. 어마어마한 판매량이 예, 미국 또 한국 이런 도시화된 바쁜 현대사회가 된 그런 곳에 어마어마하게 우울증 판매약이 많이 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 자살로 죽은 사람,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의 일 년 사망자 수입니다. 어, 교통사고 사망자 수를 먼저 보시면요. 우리나라가 또 세계 뭐 교통사고 사망자 수 일, 이 위를 다투지 않는 나, 다투는 나라잖아요. 교통사고로 일 년에 약 이천칠백오십삼 명이 죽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일 일 평균으로 보면 하루에 칠 점 오 명이 하루에 교통사고로 죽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에요. 그런데 자살 숫자를 한번 볼까요? 일 년에 만 삼천삼백 명이 자살로 죽어요.
자살이 뭐예요?
하루에 자기가 스스로 죽는 거예요. 목을 매달든지 약을 먹든지 어디서 뛰어내리든지 해서 자기가 자기의 삶을 스스로 끝내는 겁니다. 하루에 삼십칠 명에서 삼십구 명, 약 사십 명가량이 하루에 목숨을 스스로 끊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입니다. 자동차 사고 일 위 했다가 이제 자살로 세계 일 위 사망자 수를 기록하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현대판 흑사병이라고 부르는 게 바로 우울증이고요. 항우울제, 즉 우울증 약 같은 걸 복용하고 있는 걸로 세계 오 위 안에 들어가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자살을 그럼 어느 나이, 어떤 연령층에서 많이 할까요?
젊은 층.
예, 그것도 청소년들이 자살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노인층에서 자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거죠. 노인들은 뭐 어떤 쉽게 말하면 이제 일도 할 수 없고 또 병이 있는데 생을 살아갈 수 있는 뭐 자본이라든가 이런 여력은 없고 그러니까 스스로 생을 마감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청소년들은 이 나라와 또 삶에 대한 어떤 희망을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또 자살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이유가 뭘까? 과도한 경쟁 문화. 어렸을 때부터 너 대학 가지 않으면 안 된다. 대학도 높은데 좋은 데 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경쟁, 과도한 경쟁 속에 살아가자. 사업하시는 분들 어떠세요? 나와 똑같은 경쟁업체가 한 다리 건너면 바로 그 옆에 있는 곳이 한국이에요. 그런 데서 경제적인 압박이 있죠. 장시간 노동해야 되죠. 사회적인 고립과 이런 것들이 이 한국 사회를 정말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드는 사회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힘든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뭐 한국뿐만이겠습니까? 이 캐나다에서 이민자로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굉장히 팍팍한 삶이 계속 되어지고 있죠. 요즘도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기후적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서 사람들이 얘기를 나눠보면 정말 다 힘들어하고 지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활약을 했던 우리 오늘 엘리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엘리야도 만만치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왜 그런가? 주변이 다 우상숭배자들이었어요. 아합과 어, 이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때에 어, 정말 이 아합 왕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바알과 아세라라는 우상을 섬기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엘리야가 이 아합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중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니라 하니라. 이 농경사회에서 비가 없는 건 정말 지옥을 경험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가뭄으로 인해서 나라를 옮겨 다니고 배가 고파서 죽고 기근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때가 뭐 이때입니다. 뭐 지금처럼 무슨 통조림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농사가 안 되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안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뭐 때문에? 우상숭배 때문에. 하나님 떠난 것 때문에. 그리고 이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 선지자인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경고를 하고 아합 왕을 떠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너는 여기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설 같은 이야기 같으시죠? 이 아합 왕을, 왜냐하면 아합 왕의 군사들을 동원해서 이 엘리야를 죽여버릴 것 같으니까 하나님께서 떠나게 하신 겁니다. 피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릿 시내가에 가서 이 시냇물을 마시고 묵을 죽이고 배고픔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나님께서 까마귀들을 보내서 먹이들을 물어다 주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야, 이거 뭐 까마귀가 어떻게 먹을 걸 갖다 줄 수가 있나? 막 이런 의심이 들죠. 그런데 밴쿠버에 살다 보니까 가능하죠.
밴쿠버 가능해.
이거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까마귀들이 보통 머리 좋은 게 아니고요. 그 아시죠? 그 딱딱한 거 물고 올라가서 차 지나다니는 데다가 딱 떨어뜨려 가지고 차가 그거 밟으면 싹 내려와 가지고 그 깨진 거, 뭐 호두 같은 거 이런 거 딱 안에 있는 거, 예, 실제로 제가 봤습니다.
어.
실제로 봤어요. 얘기로만 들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높은 데서 떨어뜨려서 깨뜨려서 먹기도 하고, 뭐 아시겠지만 쓰레기통 내다 놓는 날 누가 와서 그거 봉지 다 뜯죠? 까마귀들이 와서 봉지 뜯어가지고 그 안에 있는 거 맥도날드 먹다 남은 거 뭐 이런 거 다 주워 먹고 정리합니다. 그거 까마귀들이 다 하는 거예요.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까마귀들이 와서 뭐 먹이 물어다 주고 열매 물어다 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엘리야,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먹이시고 먹이셨다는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 세상적인 방식으로 살지 못할 것 같아요. 야, 세상 그 경쟁 심한 데서, 야, 그 어떻게 하나님 믿으면서 그 정직하게, 또 하나님 믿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뭐 남 그 나쁜 이야기, 나쁜 마음 가진 거 다 맞춰가면서 우리 어떻게 사냐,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엘리야가 정말 이런, 이런 경험들을 하는데요. 이 엘리야가 어떤 사람인가? 신약에 보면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팔 일쯤 지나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그런데 기도하시는 동안 예수님의 모습이 변하고 그의 옷이 휘어져 눈부시게 빛났다. 그때 두 사람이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아멘.
이게 변화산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 세 명을 데리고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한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를 마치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 제자들은 저쪽에 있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있는데 하얗게 빛나시는 거예요. 야, 정말 어떻게 저렇게 모습이 바뀔까 하고 환하게 바뀌고 있는데 베드로가 막 또 뭐 기도하다가 졸았는지 어쨌는지 이렇게 바라보는데 어, 예수님이 누구하고 얘기를 나누시는 거예요. 봤더니 누구요? 모세와
엘리양 모세.
엘리야.
엘리양 모세.
모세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스라엘의 율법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원하시는 삶이다. 라고 하는 그 율법을 처음 받은 사람이 바로 이 모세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대표하면 모세예요. 그러면 엘리야는 뭔가? 바로 선지자들의 대표예요. 선지자들의 대표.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모세하고 엘리야와 이야기를 나눴다는 것은 율법을 완성하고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올 거라고 이야기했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와 등장하여서 예수님과 같이 이야기 나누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세를 대표하는 그 율법의 완성이시다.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들이 이야기하고 예언했던 그분이 바로 당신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완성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무엇을 해야 완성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음,
예수님이 뭐 하셨죠?
죄를 가져가줬어요.
그렇죠. 어디에서?
네? 어디 십자가.
그렇죠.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으로 그 율법도 완성하고 선지자들이 얘기했던 오실 예, 예, 메시아를 완성하셨다는 것을 그 십자가에서 증명하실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가 여기에 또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그 모생 엘리시 막 엘리아 아인가? 아, 아 엘 엘리야가 그 그 뭐 대표라고 했잖아요.
엘리야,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뭐지? 모세가 막 뭐 네.
율법의 대표? 음.
이런 거예요? 그 막 막 가게 있으면 매니저가 두 개 있는 것처럼?
아, 가게에 매니저가 있는 것처럼, 어, 그렇게, 그쵸, 생각할 수도 있죠.
음.
매니저들이 주인이 없을 때 그들이 대표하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지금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는데 이렇게 엘리야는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또 아합과 아합이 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 팔백오십 명이나 되는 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을 합니다. 아주 유명한 대결이죠. 갈멜산에서 제단을 만들고 이 제단을 불로 태우는 신이 진짜 신이다. 한번 대결을 해보자 라고 갈멜산에서 대결을 했던 장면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이 둘이 뭐예요? 바알과 아세라가 있고 하나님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는 거야. 누가 진짜 신이지? 아, 누가 진짜야? 바알과 아세라 갔다가 아이고 바알과 아세라요 하다가 하나님이 진짜인가? 아유 하나님이시여 하면서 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로 따지면 뭐예요? 아, 돈이 있으면 다 되는데 아이고 돈이시여 하다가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 믿어야지. 하나님이 진짜잖아. 하나님. 그래도 마음은 아유 돈이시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을 못하더라. 그래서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섬기는 신들과 대결을 펼치는데 너희들이 먼저 제단을 쌓고 그 제물을 올려두고 기도를 해봐라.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들이 나와서 막 북치고 깽가리치고 막, 막 어허허허 하면서 막 불러대는 거죠. 바알과 아세라를. 그리고 불을 막 내리십시오 하는데 그때 엘리야가 말합니다. 야, 너희 신 자고 있나 보다. 불이 안 내려오잖아. 그러니까 막 갑자기 어떤 행동까지 하는 줄 아십니까? 자해를 하는 거예요. 칼로 막 긋고 막 피가 막 나고 신이시여 빨리 내려오십시오.
근데 그,
음.
아, 근데 이거 불 뭐 내놓는 거는 이게 뭐예요?
어, 그러니까 이 제단에 사람이 불을 피우는 게 아니라 신이, 하나님이 직접 불을 내리시는 신이 진짜다라고 대결을 한 거야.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가, 가짜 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이 제단을 만들어 놓고 불을 내려주세요 한 거야. 기도를 한 거야. 기도를 하고 막 북치고 장구치고. 근데 바알과 아세라가 나무 깎아서 만든 그 신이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예?
불을 내릴 수 있을까 진짜로?
네.
바알과 아세라가?
아, 바, 아니, 어, 하나님은 할 수 있는데 바, 발과 아시라는 못해.
가짜. 그렇지. 못하지. 어, 그래서 막 하루 종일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제사장들이 나와서 막 북치고 장구치고 빨리 내려주세요 기도하고 막 칼로 갖다 몸에다 막 그으면서 아, 제가 이렇게 해주고 아픈데 빨리 빨리 해주세요 막 이러면서 막 별 이상한 짓을 다 한 거야. 근데 불이 내렸을까?
아니,
안 내렸어요. 자, 그 다음에 엘리야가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제단을 쌓아두고 제물을 올려두고 물을 부어요. 항아리를 가져다가 물을 그냥 확 견집니다. 아주 그냥 물이 콸콸콸 흘러 여기 넘치게 그냥 물을 부어버려요. 물 부으면 어떻게 돼? 불을 붙이면 붙일까?
아니.
안 붙죠. 그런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뒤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그 도랑에 흘러 넘치는 물까지 다 핥아버리는 뜨거운 불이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사람들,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 의하여 목숨을 잃게 되죠. 이런 놀라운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엘리야, 예수님과 대화까지 하는 그런 엘리야, 이런 엘리야, 우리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지치지 않는가? 이 엘리야는 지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피곤하지 않는가? 피곤하지 않을까? 두려움이 없을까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민이 없나? 걱정이 없나? 불안이 없나? 지치지 않는가? 피곤하지 않는가? 두려움이 없을까요? 있죠, 있죠. 이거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 뭐 다들 다 될 것처럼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요. 먼저 깨달아야 될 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지치고 피곤하고 두려워할 줄 안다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 아, 나는 연약한 사람이구나. 나는 약한 사람이구나. 왜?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우리가 자꾸 다른 걸 의지하려고 하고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고 내 계획대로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안 된다는 걸 먼저 알아야 합니다. 엘리야가요, 이런 놀라운 일을 펼쳤잖아요, 지금. 하늘에서 막 불 떨어지는 걸 경험하고요. 기도하니까 비가 내리질 않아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이 말라버렸습니다. 그런 능력을 체험하는 사람이에요, 엘리야가.
그러면 하나님 때문에 내가 그런 일들을 경험하고 내가 행한 일들이 있으면 얼마나 막 기고만장해지겠어요. 하나님 믿으니까 뭐 다 되네 이거 막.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걸 경험하는 거예요. 아합의 아내가 있는데요. 이세벨입니다. 아내, 자기 아내 이세벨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바알의 예언자들을 죽인 사실을 말하자 그녀는 엘리야에게 이런 전갈을 보냈다. 내가 저 여왕이, 이세벨이란 여왕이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얘기한 겁니다. 내가 내일 이맘때까지 반드시 너를 죽여. 내가 죽인 내 예언자들처럼 되게 하겠다. 너도 죽일 거다 내가. 내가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들이 나에게 무서운 벌을 내리기를 원한다. 아주 독한 여자입니다. 이세벨이. 이 여자가 사실을 보낸 거예요. 엘리야한테. 내가 너를 아주 똑같이 죽이게 하겠다. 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래서 엘리야는 두려워서 자기 사환을 데리고 유다의 브엘세바로 도망하였다. 엘리야가 뭐 했다고요? 도망했어요. 바로 하루 전날에 불 떨어지는 대결을 펼쳤다니까요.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운 거예요. 그런데 곧 바로 다음날 한 사람이 와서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일 거야 라는 이 말이 갑자기 무섭고 두려워져서 도망칩니다. 이게 사람이죠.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음이 오락가락하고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두려워가지고 걱정하고 벌벌 떨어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설치고. 그게 우리 사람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으로밖에 채워지지 않는 빈 공간이 있다. 거기에 하나님이 채워지지 않으면 자꾸 뭐 돈으로 채워보려고 하고 뭐 사람으로 채워보려고 하고 자식으로 채워보려고 하고 뭐 다른 거 암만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그 공간에 있어서 불안한 거예요. 허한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쾌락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럼 엘리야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무서워서 도망을 칩니다. 도망가다 도망가다 하루 종일 혼자 광야로 들어가 싸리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바라며 이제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내 생명을 걷어가소서. 내가 내 조상들보다 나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예요 지금? 우울증 왔어요 지금.
아유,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진짜. 아유, 나 아무것도 못하면 무서워요, 두려워요. 나 어떻게 하나님, 나 진짜 뭐 갑자기 막 팔백오십 명 싸우고 막 불 떨어지고 막 옷자락을 치면 강이 갈라지고 별의별 능력이 다 있는 사람인데 무서워서 벌벌 떠는 거예요. 하나님, 전 이제 죽으면 딱 좋겠어요. 막 이러면서 나무 밑에 쓱 쓰러집니다. 아니, 그렇게 담대했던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 간 거예요, 지금? 초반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왜 지치는가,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다운되고 mental breakdown이 오고 막 이러는가? 멘탈이 왜 흔들리냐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비교의식. 아우, 저 사람은 저렇게 막 에스엔에스 보면서 막 저렇게 뭐 좋은 데 가네. 어우, 막 무슨 뭐 어디 크루즈를 탔네. 어디 뭐 멕시코 칸쿤을 갔네. 옷을 뭐 좋은 걸 입었네. 이런 막 비교의식. 과도한 업무. 너무 일이 많았어요. 피곤해요. 지쳤어요. 경쟁. 또 자기 자신과 타인의 기대감. 내가 나한테 기대하는 게 있는데 내가 그걸 자꾸 못 채우니까. 다른 사람이 나한테 기대하는 게 있는데 내가 그거 안 되니까. 거기에 또 무너지기도 합니다. 괜히 내가 인생을 헛산 것 같고 제대로 못한 것 같고 그것으로 인하여 자꾸 자신이 무너져 내리는 거죠. 아마 엘리야도 너무 지쳤던 것 같아요. 그동안 막 수십, 수백 명의 사람들과 싸워야 됐고, 그래서 엘리야가 하나님의 산으로 피해서 했던 일이 뭐냐면, 하나님 저 혼자 남았어요. 하나님 저 너무 외로워요. 하나님 저 힘들어요. 계속 그 얘기합니다. 저만 혼자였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믿는 사람 다 어디 갔어요? 나 혼자잖아요. 너무 외로워요. 힘들어요. 이 얘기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저렇게 쓰러져 있는데 또 하나님 천사를 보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와서 그를 어루만지며 말하였다. 일어나서 좀 먹어라. 너 갈 길이 너무 멀다. 이렇게 하나님의 천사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라요. 아주 쓰러지게, 아주 죽게 버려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꼭 천사 같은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먹게 하시고요. 입게 하시고요. 살게 하세요.
그리고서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그는 일어나 먹고 마시고 힘을 얻어 사십 일 동안 밤낮 걸어 하나님의 산인 시내산에 도착하였다. 아멘. 예, 사십 일 동안 걸어가서 하나님의 산 시내산 도착합니다. 시내산이 무슨 일이 있었던 산이죠?
어, 어, 어. 그 불 떨어지는데.
불도 떨어졌어요?
아, 제가
아까 그 불 떨어진 산은 갈멜산. 예, 갈멜산이고요. 시내산은 누구랑 좀 연관이 많은데요. 아까, 아까 누가 율법을 받았다고 그랬죠?
모사.
모사? 모사?
뭐, 모세.
모세! 맞아요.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어요. 어디서 받았을까요?
여기.
그렇죠. 맞아요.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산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사십 일 동안 밤낮 걸어서 어디 가게 가시, 어디에 가게 하셨어요? 시내산에 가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세요. 세미한 소리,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는 거예요. 엘리야야, 너 참 수고했어. 너 혼자 감당하기 힘들지? 너 혼자 남은 것 같지? 아니야. 이스라엘에 나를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칠천 명이 있어. 너와 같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칠천 명이 있어. 걱정하지 마. 너 너무 힘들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칠천 명 그 사람들을 통하고 아합이 너 너무 힘들게 하지? 다 죽게 될 거고 바뀌게 될 거야. 걱정하지 마. 힘을 내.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더운 여름 뭐 때론 지치고 또 피곤하고 우리 또 뭐 자녀들로 인해서 또 사업으로 인해서 어떤 고민과 여러 가지 또 아픔이 있고 해결해야 될 일들이 있는 것 같죠. 내 힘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처럼 놀라운 업적을 이루고 나서도 막 다운되고 depression이 오고 mental breakdown이 오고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기 위하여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디로? 시내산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저와 바랍니다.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가 사람이 해주지 않아요. 우리 주님께서 쉬게 해주실 겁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회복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데 있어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